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발라또 셀러 이근아라고 합니다. 저희 아홉 시 삼십오 분 제품 사용 방법과 어떻게 탄생했는지 알려드리고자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일단 화장품 이름이 아홉 시 삼십오 분, 다소 낯설고 생소한 이름인데요. 왜 아홉 시 삼십오 분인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천십팔 년도 비영리 환경소비단체에서 우리나라 환경오염 시간을 측정하게 됩니다. 각 나라들마다 일 년에 한 번 혹은 이 년에 한 번씩 측정을 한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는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해서 환경오염 시간이 아홉 시 삼십오 분, 다소 심각하다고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홉 시에서 열 시를 기준으로 해서 측정을 하는데 선진국일수록 십오 분, 이십 분인 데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아홉 시 삼십오 분. 밤 열두 시가 되면 지구상에 생존하는 생물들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발라또에서는 기초 화장품 제품을 출시하면서 환경도 일 분, 일 분, 아홉 시 삼십사 분, 삼십삼 분, 삼십이 분 앞당기고자 브랜드 이름을 아홉 시 삼십오 분으로 짓게 되었습니다. 화장품과 환경 무슨 연관이 있나? 다소 의문이 생기신다고요? 화장품이 용기, 단상자 이런 부분에서 환경오염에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해요. 재활용되는 과정에서 드는 비용과 그리고 거기에서 소비되는 환경오염도가 아주 크다고 합니다. 저희 아홉 시 삼십오 분 제품은 플라스틱 용기, 튜브, 담는 단상자 케이스까지 모두 친환경 소재인데요. 박스는 얼스펙, 용기에 붙어있는 라벨은 수분리 라벨, 튜브도 재활용이 가능하고요. 단, 부스터, 미스트, 클렌징 오일 안에 들어있는 펌프는 따로 분리수거한 다음에 재활용 쏙 담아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저희 발라또에서 이렇게 용기나 단상자 부분에서 아주 세심하게 배려를 해서 만들었는데요. 성분은 얼마나 좋을까요? 발라또에서 출시된 아홉 시 삼십오 분 퍼플라인을 소개합니다.